안녕하세요. BIM 매니저 장동수입니다. 오늘은 패밀리 모델링 방법 중에서 sweep과 sweep 혼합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좌석 패밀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weep은 profile을 스케치하고 경로를 지정한 다음에 profile이 지정한 경로를 쭉 따라가면서 형상을 생성하는 방법이고요. 스윕 혼합은 sweep과 혼합 방식이 합쳐진 방법으로 profile이 경로를 따라가면서 형상을 생성하는 것은 같지만 경로의 시작과 끝부분에 서로 다른 프로, 모양의 profile을 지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sweep과 다릅니다. 앞서 보여드린 좌석 패밀리는 sweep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시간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미리 패밀리 파일을 열어서 이렇게 참조 평면을 그릴 모양에 맞게 스케치해 놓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패밀리를 모델링하기 전에 참조 평면을 그려서 미리 스케치를 해야 한다고 매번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지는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스윕 기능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리본 영역을 보시면 이렇게 경로와 profile을 스케치할 수 있는 아이콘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경로를 스케치하기 위해서 경로 스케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케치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그리기 옵션을 사용해서 경로를 스케치하면 됩니다. 평면 view에서 미리 참조한 스케치 평면을 따라서 원하는 모양에 맞게 그리겠습니다. 경로를 다 스케치했으면 이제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눌러서 경로를 지정합니다. 이제 이 경로를 따라가면서 형상을 생성하게 될 profile을 그려야 하는데요. 이것은 입면에서 이동해서 해야겠죠. 어, 항상 경로와 profile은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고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현재 평면에서 경로를 그렸으니까 입면에서 profile을 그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경로를 입면에서 그렸다면 profile은 평면에서 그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면 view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제가 미리 스케치해 놓은 이 참조 평면을 기준으로 profile을 그릴 예정인데요. 여기서 만약에 전체 좌석의 재료가 모두 같다고 한다면 하나의 profile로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각 부분마다 재료가 다르다면 sweep을 따로따로 적용해서 형상을 만들어야만 나중에 각기 다른 재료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좌석 패밀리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부분과 좌석 부분의 재료도 다르고 좌석 밑에 받침대 부분에 해당하는 재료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sweep을 여러 번 실행해서 따로 모델링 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등받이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파일 편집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그리기 옵션을 사용해서 원하는 프로파일을 그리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대충 그리고 코너를 조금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필렛, 그러니까 목각기 호 기능도 사용해서 이렇게 조금 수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프로파일을 완성했으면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눌러서 프로파일 스케치를 마치고요. 다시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눌러서 스윕 모델링을 마칩니다. 그럼 이렇게 등받이 모양이 스윕 기능을 통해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같은 방법으로 좌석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든 구성 요소의 어, 스윕 경로는 같고 다만 이 프로파일만 다르겠죠. 어, 그래서 스윕 기능을 실행하고 평면도에서 경로 스케치를 클릭한 다음에 선 선택 옵션을 사용해서 같은 스윕 경로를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다 그렸으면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누르고요. 다시 정면도로 이동한 다음에 프로파일 편집 버튼을 누릅니다. 가끔씩 프로파일 편집 아이콘이 이렇게 비활성화 되어 있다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사용자가 실수로 프로파일을 그릴 가상 평면을 선택 해제했기 때문에 나타납니다. 이럴 경우에는 다시 프로파일을 그릴 평면 부분, 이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다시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프로파일 편집 버튼을 누르고 마찬가지로 원하는 그리기 옵션을 사용해서 프로파일을 그립니다. 이렇게 앉는 제가 미리 스케치한 참조 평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리고요. 그 다음에는 또 마찬가지로 필렛 기능을 사용해서 좀 더 부드럽게 마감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파일 스케치가 끝났으면 이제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두 번 눌러서 sweep을 실행하면 이렇게 좌석 부분도 형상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윕 기능은 이렇게 경로를 지정하고 프로파일을 그려서 생성하는 모델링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좌석 어, 패밀리의 받침대 부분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sweep을 실행하고 경로 스케치를 누른 다음에 같은 경로를 선택하고 스케치를 마치고요. 정면에서 프로파일 편집 버튼을 눌러서 프로파일을 그리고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눌러서 모양을 생성합니다. 맨 아랫부분도 똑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어, 이렇게 음, 번거롭게 네 번 모델링을 하는 이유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각기 다른 재료를 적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마지막 부분까지 모델링을 완료했으면 이제 쓰리디 view를 열어서 생성한 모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잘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재료를 적용해 볼 텐데요. 오늘은 모델링 방법에 초점을 맞춘 영상이기 때문에 재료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등받이 부분을 선택하고 특성창에서 재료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재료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이 등받이 재료를 그냥 선택하고 적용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좌석을 선택하고 재료 팝업 창을 연 다음에 좌석 재료를 선택하고 적용합니다. 또 다시 받침대 부분에도 각각 이렇게 선택해서 재료를 적용하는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이렇게 어, 모든 재료가 적용되면 이런 모양의 좌석 패밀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 또 다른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예전에 제가 돌출 모델링 방법을 설명할 때에도 좌석 패밀리를 만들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좌석 패밀리는 돌출보다는 sweep으로 만드는 것이 좀 더 효율적입니다. 그 이유는 같은 좌석이라고 할지라도 때로는 이렇게 곡선 모양이 필요할 때도 있고요. 직선의 좌석 패밀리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돌출도 좌, 돌, 돌출 기능을 통해서 좌석 패밀리를 만들었을 경우에는 나중에 같은 모양이지만 곡선 형태의 좌석 패밀리나 또는 직선과 곡선이 합쳐진 형태의 패밀리를 어, 만들고자 할 경우에는 다시 처음부터 새롭게 패밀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sweep으로 이렇게 좌석 패밀리를 만들었을 경우에는 경로만 수정하면 직선 모양이든지 아니면 곡선 모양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자유자재로 빨리 수정하거나 새롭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만들어 본 이 패밀리도 보시는 것처럼 직선과 곡선 부분이 함께 있는 형태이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경로만 다시 수정하면 직선 모양의 형태나 곡선 형태의 어떤 좌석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스윕 혼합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스윕 혼합은 sweep과 비교해서 경로의 시작 부분과 끝 부분에 다른 프로파일을 지정할 수 있다는 점이 유일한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스윕 혼합을 실행한 다음에 경로를 스케치하는 과정은 똑같습니다. 이제 각 프로파일 면을 선택하고 프로파일 편집 버튼을 눌러서 모양을 스케치합니다.
하나를 스케치했으면 완료하고 또 그 다음 프로파일 면을 선택하고 또 임의로 제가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두 개의 프로파일을 이렇게 차례로 그리면 스윕 혼합을 실행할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 경로를 스케치했고 두 개의 프로파일을 스케치했으니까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눌러서 형상을 만들면 이렇게 스윕 혼합 기능을 통해서 모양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스윕 혼합 기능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로를 스케치할 때에 두 개 이상의 선을 연결해서 경로를 생성할 수 없고 하나의 직선 또는 곡선으로만 경로를 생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스윕 혼합을 실행해서 경로 스케치를 할 때에 두 개 이상의 선을 연결한 상태에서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경로를 생성할 때 두 개 이상의 커브, 커브는 연결할 수 없다는 경고창이 나타납니다. 제가 이 좌석 패밀리를 생성할 때의 경로를 기억해 보시면 여러 개의 직선과 곡선이 연결되어 있는 형태였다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따라서 스윕 혼합은 두 개의 프로파일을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는 이외에는 장점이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한 사항이 아니면 굳이 어, 스윕 혼합 기능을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일반적으로는 스윕 기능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윕과 스윕 혼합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